먼저 감으면 지는 거야.
와, 우리 진, 우리 진짜 치사하다 근데.
알았어?
야, 아니, 톱 여배우 모셔놓고 지금.
형, 이거 잘해야 돼요. 진짜 장난하지 말고요.
의자, 의자 줘, 의자.
어, 의자 앉아.
뭐 연습 없어요. 바로 바로 시작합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영철이 형, 호동이 형 좀 봐줘.
벌써 흔들린다.
호동이 형은 영철 형만 보고 있어.
시선이 벌써 흔들려. 오래 못 가거든. 어, 저거 왔어, 왔어, 왔어.
저거
이걸 참아야 돼.
눈물 나네, 저, 저기 쉬거든.
이걸 이걸 참아야 이걸 참아야 이제 해결.
원래 쉬거든 저게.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걸, 이걸 참아야 해결돼요.
다리가 지금
어, 지금 못 참아, 못 참아.
코끝이 코끝이 빨개 빨개지고 있어.
왔어, 왔어.
이걸 참으면 이제 눈물 한번 흘리고 다시 어, 다시.
코끝이 빨개지고 있어.
아, 형 아직 그런 건 그런 단계는 아니에요.
네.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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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아직.
저 정도면 감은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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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 아직 아니야.
왜 아닌 거예요?
아니, 감아야 돼.
여자를 울리는 남자.
왜 아닌 거예요?
아니, 감아야 돼.
여자를 울리는 남자.
어, 아니,
아니 아니. 흔들리고만 있는 거야.
그래.
지금 흔들리고만 있는 거야. 흔들리고만 있는 거야.
너도 그래.
호동이.
와. 자, 눈물 일단 흘리고 있어. 지금 눈물 한 방울 나온다 이제.
너 감았어?
아니야.
어, 근데 오래 뜬다.
와.
이게 이제 왔다.
야, 약발이.
무슨 물 안 할래? 무슨 물어?
야, 약발이. 아, 눈물.
이게 이제 왔다.
야, 약발이.
무슨 물 안 할래? 무슨 물어?
야, 약발이. 아, 눈물.
야, 눈물이 동시에 날렸어.
형 예고편에 쓰게 형이 뭐라고 한번 해요.
야. 어?
예고편에 쓰게 형이 뭐라고 한번 하라고.
어?
당장 죽고 싶어?
당장 가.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저리 꺼져.
참 연기 못해.
야, 어떻게 해서든 힘들게 섭외한 게스트 이게
아니 아니 아니. 이미 이미
야, 무슨 물어 가자. 어?
안 감았어, 야.
깜빡 깜빡 감은 건 아니고.
어, 감긴다.
나는 편해져.
어, 감긴다.
나는 편해져.
졌어?
이겼죠?
야, 나 진짜 그너 불사신이야.
야, 이 사람 야, 너도 이기려고 울면서까지 했어.
이겼어.
호동이 형 절대 지지 않아. 다만 못생겼을 뿐.
아, 진짜 잘하네.
어, 김희선 전화 온다 해가지고 어. 처음으로 이거 조사했어.
어, 진짜로요?
어. 어, 어떤 전학생이냐면 네. 이거 이 봐봐라. 성형외과 의사가 뽑은 미인 일 등이야.
아, 인정.
어. 그리고 얼굴형과 눈, 코, 입의 조화가 가장 완벽한 컴퓨터 미인 일 등.
컴퓨터 미인.
어.
알아들었지, 컴퓨터.
야, 이거는 야 대단하다. 피디, 기자, 카메라맨, 연예인이 뽑은 실물 예쁜 연예인 일 위.
네.
그렇지. 일 위지.
나는 근데 이게 제일 기분 좋을 것 같아.
죄송한데 어. 김태희 씨 아닌가요?
개인적인 마음 드러낼 거야.
그거는 네가 지금 꼬장을 부리겠다는
칠이라고 해, 그냥.
어, 왜 꼬장이야?
그거는 내가 깽판이야.
어, 장훈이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생겼다.
어, 너, 너도 이뻐. 너도 이뻐. 너도 이뻐.
누나 진 거야.
어, 너도 이뻐.
그래, 좋다 그러면 우리 분위기가 분위기니까 왼쪽 가슴에 손 딱 올려봐라.
음, 그래. 그래.
솔직하게 답해라.
응.
일 번 김희선, 이 번 김태희, 삼 번 전지현.
응. 일 번. 일 번.
누가 제일 예쁘노?
일 번.
<laughs> 다 안 들었어.
자, 두 번째 누가 이 프로?
이 번 김태희.
이 번이 누구?
김태희.
누구?
김태희.
누구?
누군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잘 몰라. 잘 몰라. 사 번, 사 번 송혜교.
근데
누, 누구라고 누구라고 의식하는 것 자체가 일단 라이벌로 인정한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세 분 다 너무 매력 있고 좋아서 음. 그리고 내 대를 잇는 친구들이라.
아, 대한민국의 미녀 계보.
계보.
그럼 그럼.
김희선, 김태희, 전지현 일 등이 누구라고?
나일걸?
근데
네, 아직 아직
인정, 이거는
아니, 잠깐만.
인정. 저 당당함이 너무 멋있지 않아, 근데?
연예인이 봐도 연예인이란 단어가 요즘 들어서 많이 나오지만 우리 때 진정한 연예인이 봐도 연예인인 사람이었어요.
음, 맞아. 그럼.
예, 그분은 바로
모든 가수들이 저 사람이 나타나면 구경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얼굴 한번 보고 싶어서.
그게 믿기지가 않아. 우리 하는데 김희선 씨가 오셨다는
아까 경훈이가 대기실에서 야, 형 우리 진짜 아는형님 대박이네요. 이러고 왜?
어.
김희선 씨가 다 나오네요. 이제
우리도 예전에 그 목욕탕 찐 남자들에서 어마어마했었어.
어, 그래.
희선아, 경훈이가 아는 건 대단한 거야.
티비 안 봐.
티비가 없어.
아니, 그리고 김희선이 진짜 대차지 않니?
예, 맞아요. 꿈에 한 번만 나타나줬으면.
희선이 미담이 얼마나 많은 줄 아나?
아주 아주 일, 이, 삼 등 뽑아줬다고 난리가 났구만.
동물을 아니 희선이가 동물을 그리 사랑한대.
그거랑 상관없이 진짜.
도산공원에 그 비둘기를 희선이가 다 키웠어. 비둘기를 희선이가 다 키웠어. 어, 순두 꼬마치 해가지고.
뭐라고? 뭐 했다고?
아, 진짜로요? 아, 저, 안 돼.
무슨 말이야?
나 어제 경기 형한테 들었거든.
아니야 아니야. 입학 신청서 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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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지 마.
입학 신청서 안 내도 돼.
할 얘기가 많아.
그냥.
어제 들었는데 경기 형한테 네 그 얘기를 네가 직접 했어?
아, 힐링 캠프에서.
힐링 캠프에서.
어.
아, 예전에.
했지.
그러니까 뭐 별명이 뭐냐 그래서 이제 토마토라고.
자기
어.
근데 이제 다들 내가 드라마를 토마토를 해서 토마토인 줄 아는 거지.
드라마
어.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혈기왕성한 나이에는 이렇게 토하고 마시고 토하고 마시고 하니까 그게, 그게 토마토인 거지.
그래서 토마토. 그럼.
아,
그래서 그 별명인 거지.
그랬는데도 미모 관리가 되는 거 보면 타고난 거야 진짜.
뭐 비결이 있겠지. 운동을 하거나. 그럼 우리 알아봐야지 이제 철저하게.
얼굴 미인은
얼굴은 원래 저렇게 그냥 태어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어떻게 운동한다고 얼굴이 좋아져요?
그래도 노력을 하겠지.
어? 운동에서 얼굴 좋았으면 형이랑 형은 제일 잘생겼어야죠.
운동하고 외모랑 상관없나 봐.
챔피언 먹어야죠.
챔피언 먹어야 돼.
강동원이 어디 있고 그게 어디 있어. 다
타고나야 되나 봐.
미남 계보는 강호동.
진짜 둘이 둘이 원빈
내가 커피 갖고 내가 다 찍어야지.
그럼요. 예.
아이 진짜 그러네. 아, 운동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인정하는데 이분하고 같이 엮어주지.
아, 죄송합니다. 그거는요.
자, 갖고 온 거 줘 이제.
뭘 죄송하니? 나 삼 등인데.
이걸 누구한테 주는 거야?
수근이.
아.
일 등한테 줘야 돼.
그래.
여기까지 걸어오지 마. 직접 가서.
너 수근이 좋아하잖아.
그럼 아.
근데 옛날에도 양하는
수근아.
진짜 잘생겼다.
수근아 근데 특별 대우 하지 마라.
잠깐만 진짜 잘생겼대.
둘이 같이 한번 서봐봐.
왜요?
투샤. 어울린다.
그럼요.
아!
자, 그러면
들어와! 들어와서 해야지.
와, 형!
귀 빨개졌어.
뭐예요? 뭐예요? 김희선이 아는 형님에 갔어요.
아니, 나 이 형도 얼굴 빨개지는 거 처음 보네.
어, 나는 왜냐면 아까 내가 아까 형들 얘기했지만 마음속에 연예인이 있잖아.
아니, 승훈아, 근데
우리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냥 어 그냥 그런 느낌이 있지.
희선이 정도 마음속에 우리 애인이야.
꿈에 나타났으면 하는 뭐, 예, 예.
꿈속에 몇 번 나타났거든.
그럼 그럼 꿈속의 연예인이지.
어, 꿈속에 서로 되게 친해.
와, 이 사진 봐.
이거 네, 네이버 퍼사야.
<laughs> 어, 맞아.
어, 퍼사.
우와. 거품 아니고.
퍼사.
어, 네이버에서 퍼온 사진.
프로필 사진.
퍼온 사진.
프로필 사진.
프로필 사진.
아, 프로필.
발음이 경상도라 어가 안 돼서 퍼사. 프로필. 또 지 혼자 웃어.
진짜 간단하게 정했네요. 아는 형님 입학 신청서 성명, 성명 김희선.
프로필 사진.
자, 소속은 품위 있는 미녀고에서 왔고 나이는 세젤라.
세상에서 제일 나이가 많다.
제일
<laughs>
세젤라 아니야?
세상에서 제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나이.
아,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나이.
나는, 아,
세젤라.
나이.
나는 지금 내 나이가 가장 좋아서 그렇게 적었어.
어.
오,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나이.
뭐 나이가 무슨 의미가 있어 누나한테.
그럼 아무 의미 없다. 야. 어.
나의 평소 생활 때문에 생긴 별명이 있어. 그게 뭘까?
토마토는 아니지?
네 글자.
네 글자?
어.
아나무인.
아나무인.
아, 욕 나오게 만드네.
욕, 욕, 욕.
왜 누나 그때처럼 욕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욕을 집어넣으면 돼.
게을러서 나온 별명이기도 해.
게을.
시체놀이.
나무늘보.
새놀이. 아니야, 좀 비슷한데 나무늘보 아니고.
백설공주?
어, 맞아 설마?
아니야, 좋아, 예, 좋아하는 거지.
진짜?
이런 거 나오면. 자, 정답. 신데렐라? 신데렐라? <laughs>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아, 좋아하네.
어.
아니,
피곤하.
아이, 문자.
장훈이도 이걸 싫어해.
아이.
왜냐하면 장훈이는 너무 많이 했어.
아, 걷는 걸 싫어해. 그러니까 막 다니는 걸 싫어해. 뛰는 걸 싫어하고.
아,
걷는 걸 싫어해서 뭐라 그러지?
아, 가만히 나, 가만히 나, 봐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어.
알았어.
마.
어.
어.
워킹데드.
안 돼.
영어가 아니야.
워킹데드.
그 영어가 아니야.
어, 힘들어.
아, 아, 이거 맞는 줄 알았는데 워킹데드.
영어가 아니야.
안 걸어용!
아.
한자야.
환자!
한자, 한자.
호동!
어.
동작 그만?
다른 거. 걷는 거야, 걷는 거. 내가 행동으로 힌트를 줄게.
제자리 샷!
어?
야.
하다가 뭐 제시. 제시, 제시훈련?
아니, 그러니까. 번 걸었어?
삼보 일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삼보, 어?
어?
삼보
삼보!
삼보일장! 세 걸음 걷고 한 잔 마시고, 세 걸음 걷고 한 잔 마시고.
삼보일장.
삼보?
일좌, 삼보 하차.
하차?
어.
하차?
하.
삼보 승차!
아!
왜 때려 누나?
어?
아, 너무 힘들어.
아, 별명도 뭐 그런 어려운 걸로 지었어.
그 별명이야? 길을 걸어가는 게 짜증나?
응.
걷기가 싫어.
응.
공원 있는데 아예 안 걸어?
응.
아니 녹색 어머니 어떻게 했어?
그것도 횡단보도에 날 내려줬지.
어, 이거 말 된다.
근데 운동은 싫어해도 춤추는 건 좋아하잖아.
어.
나는 아니 나도 운동은 엄청 싫어하는데 클럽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춤추는 건 좋아하거든.
어.
그러니까 나도 춤을 좋아하는데 만약에 그 춤을 운동으로 하라
어.
어.
그런 걸 하면 싫은 거지.
댄스 다이어트.
춤은 좋은데
아니,
아.
운동을 하라 그러면 싫은 거지.
춤도 어떤 거냐가 중요한 거. 춤은 뭐 이렇게 많이 옆으로 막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
어떤 춤을 좋아해?
제자리 서서 하는 거 좋아하겠지. 애들의 어머니들 하시는 거.
네. 내가 사실 춤은 잘 출 것 같은데 너무 잘 추면 또 예능에서 계속 하라고 하니까.
아, 한번 봐야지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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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여줘.
아니 근데 내가 사실 춤을 못 춰서 오늘 희철이한테 좀 배우려고 왔는데.
희철 알려줘.
아, 그래? 걸그룹 춤?
어.
자, 그럼 일로 와봐.
소나무?
누나.
이들은 따라하지 말고 일단 봐.
자, 그냥 볼게.
보고 음악 들으니까 따라해봐.
자, 시작. 는는는는드 는는는는드.
오케이.
이거 이렇게 쉬어 쉬어 쉬어. 시작. 양팔 이러고.
이 정도면 재활을 봐야 되는.
시작 이렇게.
좀만 더 해봐, 힘내.
일어설 수 있어.
아니 너 삼 번 승차는 이유가 있었구나.
자, 이쪽부터 하나 둘 셋 넷 시작.
아니, 이거 어떻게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뒤쪽 발로 뒤쪽 발로 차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 둘.
아, 형도 하네.
네 이렇게.
형도 하네.
딱 보면 나오잖아.
그래.
어, 하면서 팔만 이렇게 하면 돼.
다리 봐봐 계속.
자, 음악 주세요.
에이, 고!
시작.
고! 잘한다. 고! 잘한다.
또, 또. 잠깐, 이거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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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예.
탭댄스인데 탭댄스. 탭댄스. 탭댄스.
희선아 너 희선아 너 뮤지컬 하는 줄 알았어.
누나 탭댄스. 탭댄스.
근데 저기 미안한데 힘들어하면 안 돼.
진짜 삼 번 승차다. 지금 운동 너무 많이 했지?
왜냐면 대다고 힘들다고.
힘들다고. 호동이 형 말처럼 신이 공평하다. 와, 진짜 공평하다.
아, 누나, 아, 내가 가르쳐준 게 우주소녀 노래였거든?
클럽 춤은 좀 알아.
근데 누나 우주소녀가 아니라
어, 클럽 춤.
알려줘.
클럽 춤, 이디엠, 이디엠 깔아줘.
김희선이 알려주는 한 가지만 우리 알려줘.
클럽 춤.
아니 근데 이게 내가 클럽을 다닐 때라서 옛날 거일 수도 있어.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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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클럽 음악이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진짜 있어요?
저거 하우지?
오, 왔어요.
자, 함께 하시는
대, 대본, 대본, 대본 나가.
대본, 대본, 올려.
대본, 대본. 자, 자신감 있게.
자, 오늘 특별 손님 김희선 씨 함께합니다. 어이. One, two, one, two, three, four.
Wow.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죄송한데 손님, 손님 저 나가주시겠어요? 물 다 버려가지고.
야, 손님 가려가면서 받아! 야, 가려가면서 야, 빼! 뭐야, 이 진상! 빼!
아니 근데 뭔지 알죠?
아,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얘
스케이팅 아니야?
뭘, 뭘 하려고 하는데 이게 뭐지?
저 약간
아니, 뭘 하려는지는 알겠어.
아, 이건가 이거? 이거?
그럼 이왕 망가지는 거 정말 너무 오랜만에 예능을 나오니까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는 거지.
어.
음.
그래서 뭐 진짜 이십 년 전에 써먹었던 그런 모창을 해줘.
음. 오! 모창? 어, 지금 시작한 거야? 시작했어. 어디 빌라 그랬는지 알았어. 예전에 이런 거 막 가리는 거니까 극장식을 되게 좋아하는 거야.
극장식 스탠드바.
극장식당. 홀리데이인 서울.
그렇지. 무슨 커튼 치고
이런데.
자,
자 해봐 뭔데?
아, 너 이렇게 기대하면
아, 너
아니 기대 안 할게. 너 못하잖아. 에이, 기대 안 할게.
아니야, 우리 이미 춤 봤기 때문에 아무도 기대 안 해.
어, 그런, 그런 거 없어.
바로 맞춰볼게. 시작.
김범지새우.
정답 전영록.
울리마다 맺힌.
알았어, 그러면
또 있어. 다 똑같았어 지금.
나는 개똥벌레.
신영원! 신영원 씨! 신영원! 신영원 씨! 와, 완전 줄 알았어 진짜로. 어. 또 해봐, 또 해봐.
야, 너무 잘하니까 소름 끼친다, 야.
어. 어, 어.
또 들어보자.
또 들어봐, 해봐봐.
아, 진짜.
신영원 선생님 똑같네. 어. 자, 자.
다른 거 할 거야.
어, 다른 거 해줘.
What a wonderful, what a wonderful.
어, 암스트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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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인 하나만. 어, 죄송해요. 루이 암스트롱. 와. 똑같아.
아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연습을 한 거야? 아니면 타고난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거 타고난 거야.
야, 캐릭터, 캐릭터 진짜 부럽다.
타고난 거야, 타고난 거야.
대충 해도 되고 너는
춤 대신 목소리를 줬네.
이게, 이게 누군가 봐.
난 성심성의껏 해야 되는데.
이게 누군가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상엽입니다.
야, 진짜 야, 이거다. 이거 진짜 되잖아.
와.
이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와, 똑같네. 서유석 선생님 하면 서유석. 가는 세월. 그만 한 마지막으로. 서유석 선생님. 가는 세월. 시작.
아.
설마.
가는?
가. 가.
누나, 누나.
언제?
차 와 있댄다. 삼보승 차고 가라.
그만해, 그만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서영주입니다.
십니까?
어! 서영주입니다.
진짜. 바바바바.
자, 다음. 이, 이주희 선생님. 입을 이렇게. 밤이 깊었습니다. 그냥 무야 이러면 돼 그냥. 아무것도 없어. 무야 이러면 돼.
그만하자.
그래, 그만할까? 그래, 그만할까? 그럼 진짜 그랬어요. 다섯 번이나 했는데. 다섯 번이나 했는데 이제 와서 그만하자 그래.
그래.
한 번 했을 때 그만하자 그래야지.
야, 지가 안 되니까. <laughs> 힘들어가지고.
자, 나는 좀 특이한 습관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뭘까?
특이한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지금.
혹시 오늘도 와서 하고 있었어?
오늘 좀 그걸 많이 해야 돼. 그리고 나보다 예능을 하는 사람들이 더 필요한 것 같아, 이건.
아직 안 했...
정답. 개인기, 개인기를 끝까지 하는 거야? 아까처럼?
아니야. 두 글자야.
아, 정답.
어.
오바. 너 잘 웃잖아요.
오바도 그 중에 하나지.
뭐?
이걸 잘한 사람이 매력 있다고 해.
이걸 잘하는 사람.
농담.
그것도 하나지.
개그.
그것도 속해.
진담.
그것도 되고.
폭소, 폭소. 큰 웃음.
그것도 되고.
뭐 다 된대.
그것도 되고.
다 됐네.
늘 죽을 때까지 해야 돼.
아, 너 방금 정색했던 거 이런 것도 포함돼?
그렇지. 굉장히 포괄적인.
밀당!
연기!
밀당!
딩동댕!
밀당이라고?
나는 이게 나랑 관련이 없는 사람이랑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모든 밀당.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 사이에서도 밀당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나.
좀 전에 그러면 그 모창도 전략적인 밀당이었어?
아니, 그건 그냥 우리를 민 거야.
당긴 거야.
땡긴 거야.
야, 이 전략이다.
야, 어,
그게 당긴 거야?
당겨,
유머도 있어야 되고.
왜냐면
전략적으로 당겼다면 실패했어.
<laughs> 성공했지?
왜냐면 그게 비어 있어요. 우리가 채워주고 싶거든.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호기심을 유발하게 하고.
어.
뭐 이런 거 있잖아. 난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아, 누구한테.
응.
약간 이런 거.
맞아. 어떤 건지 알아.
그치? 뭐 저스틴 비버? 난 먼저 안 해.
저스틴 비버를 알아 개인적으로?
알려면 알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렇지.
아니, 뭐야, 이게 무슨 논리야. 아, 그렇게 치면 나, 난 마돈나한테 먼저 전화 안 해. 똑같은 얘기 아니야.
그래, 밀당을 하고 있는 거야. 진짜야.
혼자 밀당하는 거 아니야?
생판 모르는데 전화 먼저 안 하면 밀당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혼자 밀당하고 있는 거잖아.
아, 그 사람은 신경도 안 쓰는데?
그 사람 신경 쓸지 몰라.
아니,
그렇지, 그건 아무도 몰라.
아니, 그 사람이 희선이 알아?
비버가, 비버가 너를 모를 수 있잖아.
아니야, 비...
모른다? 모를까?
아니 어느 행사장에서 멀리서라도 본 적이 있어?
어, 나... 아니?
아니, 얘도
혹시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에스엔에스를.
옛날에 성룡이 김희선 보러 한국 왔잖아.
어, 맞아.
봤지?
그건 알아요.
그 밀당이지, 그걸 그러면.
아, 맞다. 성룡이랑 친하잖아.
한국에 오게 만든 거 아니야?
그렇지.
네가 와라, 나는 안 간다.
아, 이런 거네.
근데 와서 연락을 했잖아.
그러면 그 성룡 아저씨도 네가 밀당을 했기 때문에 연락 왔다는 거야?
그럴걸?
누나, 내가 봤을 때 밀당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것도 밀당이 하나야.
그러면
얼마 전에 이혼한 남자 누구지?
서장훈?
브래드 피트.
얼마 전에.
나 지금 브래드 피트 하려고 하는데.
브래드 피트.
아, 아 문제인 줄 알았어.
혹시 이혼 사유가 김희선 때문에?
너 때문에.
그걸 굳이 내 입으로 말하진 않아도 탐 크루즈도 이혼했잖아.
오, 야. 그렇지, 이혼했지.
근데 한국이 내한을 했잖아.
어.
근데 내가 먼저 안 가.
약을 좀 줄까? 약을 좀 줄까?
남편은, 남편은 그런 얘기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지?
미쳤다고 하지.
아니 근데 탐 크루즈가 이혼을 하고 한국을 내한했는데
내한한 게.
어, 그,
그 김희선 밀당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하라고.
어, 어.
그렇게 늘 밀당을 하면서 살으라고.
혹시 지금 밀당하고 싶은 사람 있어?
다 하고 있어 나는.
지금 우리랑 다 하고 있는 거야?
응.
대체 어딜 봐서?
그럼 내가 너한테 예를 들어 톡을 보내잖아. 음. 그럼 그날 안 하고 다음 날 딱 해주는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너 나한테 밀당하는 거야?
그건 진짜 못 봤어.
아.
그건 진짜 못 봤어.
아. 사실 나한테 밀당을 안 하네 그럼.
밀당할 필요가 없지.